어디 나가시나 봐요.
운동하는데요?
<laughs> 의심은 필수고 엄마는 아들 믿어. 믿는 건 선택이야. 미칠 것 같지? 아들 가출했니?
죽고 싶다는 말이 나오는데.
처 돈 거 아니야?
이길 수 있어.
누가 보자? 어? 우리 전쟁 국가에서 왔어.
쌍년아.
이야.
혼자 그럼 도대체 몇 조각을 처먹은 거야?
<laughs> 야, 피자가 쬐끔해.
13조각 처먹은 거야. 아니, 폭식증은 너무 아니세요?
저 오늘 첫 끼이자 마지막 끼니였어요.
이쁜 모습만 담기로 했잖아요.
이뻐.
콜라도 혼자 이만큼 처먹은 거야?
<laughs>
팬티 로카 팬티 저 분필 대체
엥? 면제 주제. 방위잖아, 방위. 콜라를 그만큼 먹은 이유가 있어.
뭔데?
피자가 존나 짜. 미국 맛이야.
미국 안 가보셨잖아요.
<laughs>
계속 미국 가본 척해. 미국 치토스 맛이야. 그래서 내가 네가 미국 치토스를 어떻게 먹어봤는데? 네 미국도 안 가봤잖아. 이랬는데 미니 언니가 줬어.
미누나가 다 간접 경험 시켜준 거지.
세수랑 양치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사람 새끼면.
밖에 안 나가는데 도대체 왜 씻어야 되죠?
자다가 급사했으면 좋겠어. Hey, take a picture. Yo, yo, yo.
알아듣겠냐, 병신아. 광견병 걸리는 지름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야.
오늘은 Korean food, what did you say?
떡볶이.
떡볶이. 그런 음식을 한번 먹어보러 왔어요. Korean 떡볶이. 두끼? Waiting 있나봐. 329바트이고 13,000원?
한국도 거의 그러지 않아?
9,900원 이러지 않나? 두끼? 이야. 내가 다 해줄게.
소스 담은 다음에 그다음에
Full service nation. Just sit down. 한국이랑 똑같네. 잡채도 있네. 소떡소떡, 김밥, 튀김도 똑같이 있고 알뜰 당면.
당장 가지고 와라.
나 베테랑이야. 씨빠빠 새끼야. My magic recipe. 어묵은 꼬지에 있는 걸로 넣어주셔야지 맛있거든요. You know? I know. 떡볶 퀸으로서. Do you know 우영우?
Is that kimbap?
김밥.
Yeah.
이야. 김밥이 왜 써? His face.
Really spicy, no?
너 한국인이지?
Sweet.
<laughs> Yeah.
에?
Yummy, yummy, yummy.
샤브샤브처럼 먹더라고. 고기 먹어서.
아, 고기가 있더라고.
So many people eat with 고기.
There's not Korean. Oh, not Korean.
We are Korea.
We are delivery.
우리 전쟁 국가에서 왔어.
Thai people eat tteokbokki with meat,
어?
Why?
like shabu shabu.
네?
그거는 Japanese style. Second time you try shabu shabu nation, okay? 나 떡볶이 너무 오랜만이야. 짠.
매운데?
딱 맛있어. 너무 잘 끓였어 나. What is your favorite topping? Fish cake and sausage? You don't like 떡?
No.
It's like sticky.
You must like. 하지만 넌 sticky rice 먹잖아.
You want spicy?
응.
죽어보자. 고기 가져와 봤어요. 고기 이 씨발. 두 번째 고기 쳐넣은 떡볶이.
이 떡볶이 가격이 고기 무한리필집 가격이랑 똑같더라.
삼겹살집? 그러니까 여기 고급 식당이라니까.
헤라콜라 떠다주세요.
Oh, it looks so weird. <laughs> But I don't know, like Thai people always eat with the 고기.
Yeah. Thai people always clear.
Not Korean style.
그러니까 이게 국물이 달라지니까 일단 차돌이 아니라 삼겹살이라서 되게 맛이 이상해. I will show you Korean style. 볶음밥. You know 볶음밥? 볶아라. 이야. 그리고 불 바짝 올려가지고 밑에는 그냥 태워서 버린다는 생각으로. 오케이?
마지막은 볶음밥.
입. 야.
아우, 여긴 김치도 다 아니네. 확실히 나 한국 음식이 안 맞는 것 같아.
왜?
뭐가 부대껴 지금 속에서.
그건 너무 과식한 거고.
<laughs>
떡을 그렇게 처먹었는데 안 들키겠냐? 아니면 꿀 텐데.
부대찌개. 두끼 잘 먹었고요. Where's my coffee?
얼굴 이렇게 빨개? 술 먹고 왔어 혼자?
<laughs> Yes, I will fix my makeup.
또 입술 바르려고 하지.
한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입술이거든요. 롬앤의 Very Very Pink.
혹시 이거 네 돈 니산이야?
어, 내돈내산이야.
네 돈 주고 잘 안 사잖아.
원래 퀸의 삶이란 그런 거야. 살다 보니 이렇게 됐다.
너한테는 업체에서 줄만 나.
왜?
바닥 보일 때까지 쓰잖아.
통통 다 써.
그니까 웬만한 여자보다 립을 두껍게 바르고 진하게 바르니까 소진 속도도 빨라.
보는 맛이 있잖아. <laughs>
어?
타이 스타일.
왜?
내일부터 열심히 살자! Good morning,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이알사 สวัสดีค่ะ 몇 시야? 4시야, 4시. 당장 일어나! 엄마는 민기 믿어. 태국 가서 영어 공부한다던 민기. 엄마는 민기가 뭘 해도 믿어.
Get out, 씨발. 야, fucking.
오늘은 EP야. 왜요?
얼굴에 피곤함이 가득가득 묻어나오. 웃어야지. 웃어야지 더 Thai smile, 오케이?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호 물품 너무 감사해요.
여기 왜 이게 안 팠는지 몰라.
그러니까 이거 겉면 사업해야 돼. 토fu 샐러드, 삼겹살, 목살, 윙, 볶음밥. 입장?
그다. 맛있어?
오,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다. 맛있게 드셨나요?
넹. 맛있어요. 근데 왜 sticky rice 처먹는다고 해놓고 시켜놓고도 안 먹어요?
죽고 싶어요. 죽었으면 좋겠어. 죽고 싶다. 죽고 싶다. 스타벅스 왔어요. 스타벅스 두 번째 와봤어. 우리 항시 40바트짜리 아메리카노만 마시거든. 170바트짜리 flat white? 미친 거야. 맛있어. 원래 돌체라떼 먹고 간장 싹 하려 그랬는데 간장 라떼. 이거 지금 약간 술똥을 싸야지 사라지는 독소야. 그 똥꼬 샤워기 너무 좋아.
실제로 쓰는 거야?
나 써.
그거 화장실 청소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거 똥구멍 이거 하는 거야. 똥구멍 샤워기?
얘만 써.
나 그거 너무 좋아. 난 똥을 잘 싸니까. 똥을 안 싸더라 너는?
똥을 잘 안 써.
문제가 있어. 저희 수다 떨다가 알살보로서 소주 나눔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알뜰살뜰 살아보자. 소주 나눔 현장. 어머어머. 너무 잘 마실게요. 이 귀한 소주를. 너랑 나랑 노랑. 참이슬 무료 나눔 성공.
안녕, 난 먼저 갈게.
잘가, 안녕. 방 하나면은 보자. Gossip Girl. 한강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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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강물. 퍼진 거 봐. 어우. 솔직히 싱겁지? 싱겁지? 싱겁지?
아니, 하나도 안 싱거워. 딱이야. 그거 너무 짰어.
짜야 맛있다. 여러분 댓글 좀 써주세요. 누가 라면 2개 끓이는데 물을 1리터를 집어넣어.
싱거워. 잘 먹었습니다. 우리나라 온 지 열 며칠 만에 드디어 유심을 사러 가요.
드디어 어머니한테도 연락이 왔.
<laughs> 아들 가출했니?
<laughs> 가족이 이대라가 집에 안 들어오고 있다는 거를.
<laughs> 인지해버림. 어떠해? 여러분, 저는 너무 잘 지내고 있고요. 간간히 라방하면서 소통하도록 할게요. 해시태그 소통해요. 나 완전 서아리.
서아리가 누구야?
너 셀러브리티 안 봤니? 나 서아리고 너 그 서아리 옆에 따라다니는 시녀. 6개월 동안 100기가 쓸 수 있는 유심 구매해버리려고요. 트루 모바일이에요. 트루오들. 어디 나가시나봐요.
운동하는데요?
<laughs> 그래서 네 꿈이 뭐라고?
내 꿈은 네가 죽고 싶다는 말이 나오는 게 내 꿈이야.
<laughs>
복근 중에서 세로짜리 복근이 있는데 단련이던데.
또 해봐, 백현. <laughs> 그냥 배에 힘주고 다니는 뚱 아님?
근데 이게 운동이래.
<laughs> 아, 운동이야?
서아리, 너 관종이니?
왜 불러? 맞아. 나 서아리. 셀러브리티로서 사람들의 관심을 먹고 살지.
준비해.
작작 놀아 씨발.
내일은 안 놀 거잖아.
내일도 안 놀지 당연히.
그럼 오늘 놀아야지.
엄마는 아들 믿어.
오늘 토요일 아니야?
오늘 토요일이지.
그러니까 내일은 안 놀지.
엄마는 아들 믿어. 너 이러라고 엄마 아빠가 여기 보내준 거 아닐 거 아니야.
엄마 아빠가 안 보내주고 내 돈으로 왔어.
엄마한테 돈 뜯어냈다며.
안 뜯어냈어.
유도했잖아. 어학원이니 태국 인플루언서니.
너가 온 거부터 내 태국 생활의 반은 말아먹었어. 나도 네 인생을 말아먹었어.
<laughs>
당장 일어나.
나 서아리야.
쌍년아.
나 서아리야. 셀러브리티의 실체를 알려줄게. 어떻게 하면 당신도 이런 세계에 낄 수 있는지 낱낱이 밝혀줄게. 하나만 기억해. 의심은 필수고 믿는 건 선택이야. 자, 그럼 첫 번째 치트키 해시태그부터 다 알아볼까? 이대라 저대라 하지마. 까봐. 네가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못해 연기 씨.
다시 해볼래. 까봐. 네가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어?
일단 그거부터 잘못됐어.
까봐. 네가 날 이길 수 있어?
해봐.
네가 날 이길 수 있어?
나도 해볼래. 네가 날 이길 수 있어? 처 돈 거 아니야? 서아리 인연이 지금 내 댓글에 대댓글 안 달았다고?
그래, 너 딱 이거라고.
처 돈 거 아니야? 억울하니? 그럼 성공하던가. 궁금하지? 미칠 것 같지? 특히 너 BBB 빅스타?